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토요일, 제가 쉬는 날이 들쭉날쭉하다 보니까 주말 쉬는 날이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오늘 드디어 토요일 저녁 배달 해봅니다. 아니, 시작하자마자 알뜰 잡았습니다. 아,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와가지고 낮에 길이 미끄럽지 않나 싶은데 일단은 오늘 천천히 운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확실히 토요일이라 그런가 바로바로 배달 잡히네. 이 시간에도 주문이 많다고 많이 바쁘게 돼 있거든요. 다음 피자인데 피자를 같이 실을 수 있으려나? 사실 제가 이 부업을 준비하면서 저 혼자 다짐한 게 있어요. 이 배보다 배꼽이 커질까봐 날씨가 안 좋거나 위험할 때는 오토바이 타지 말자라는 마인드였거든요. 그냥 오토바이 잘 타지도 못하고. 근데 오늘은 토요일이기도 하고 또 낮에 비가 오고 이렇게 지금 보시다시피 땅이 좀 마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하 주차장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일단은 나와봤습니다. 나오길 잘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최대한 안전하게. 비 올 때 하도 미끄럽고 엎어진다 그래가지고 무서워가지고 오토바이 잘 타지 못하는 거 익숙, 익숙하지만 그래도 아직은 혹시 모르니까요. 진짜 주말 배달 진짜 하고 싶었어요. 오늘도 무사 복귀할 수 있기를 도와줘 배민원, 도와줘 나의 오토바이야. 안녕하세요, 배민원이요. 네, 감사합니다. 치킨집에서 피자를 시켰나 보네요. 피티씨 어딘지 알지. 잠시만요. 가까우니까 그냥 요렇게만 싣겠습니다. 진짜 얼마 만에 기다렸던 주말이냐. 과연 체감이 될랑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아까 낮에는 비 많이 오더니 확실히 날씨가 더워서 그런가 도로는 다 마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지하 주차장을 조심해야겠죠? 네, 피자 안전하게 왔어요. 네, 맛있게 드세요. 자, 다시 배달통 예쁘게 다시 정리하고. 조금 머네. 이제 가고 있는데 아주 콜 들어오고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아, 콜 계속 들어옵니다. 이게 주말의 힘인가? 지금 배달하고 있는데 이제 디콜을 잡았거든요? 근데 이미 가게는 조리 완료가 돼 있다고 하는데, 네, 일단은 뭐 저는 배민원에서 시킨 대로 하는 거니까. 근데 가게 사장님들 입장에서는 좀 그, 그러겠네요, 괜히. 어디야? 오른쪽이야? 일로 가라고. 가자 가자. 근데 오늘 주말인데 뭔가 차가 없는 것 같지 또. 여기서 제가 지금 경찰차 앞으로 서면은 벌금입니까, 여러분들? 정지선 넘어서 벌금인가? 아니면 괘씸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또 들어왔고. 그래, 계속 꽂아줘. 열심히 할 테니까. 아, 주말 맨날 하고 싶네. 삼십, 한 삼십, 사십 분 됐거든요, 나온지. 맨날 평일만 하다가 주말 이렇게 하니까 집, 아, 뭐라고 말씀드려야 돼? 와, 피크 시간도 지난 시간인데 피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래서 피크 때는 사람이 많이 필요하니까 미션 주고 하는 건가? 오늘 같은 날 신호만 제대로 다 걸려보면 다 죽었다 이거. 토요일 저녁이 이러면 토요일 점심은 어떨까요? 궁금하네.
좌회전, 좌회전 갈 수 있을까? 기다려줘! 아이, 못가네. 아, 더워. 와, 되게 멀리서 시켜주셨다. 커피인데 왜 안 열어줘? 왔는데 한 번만 더 해보고. 아, 왜 안 열어줘? 예, 안녕하세요. 배달기사인데요. 호출했는데 문이 안 열려서요. 아, 네네네. 네, 네, 맛, 네, 맛있게 드세요. 무슨 상황인지 모르겠습니다. 전화드리니까 아, 지금 엘리베이터하고 일 층으로 내려가고 있다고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요청 상황에는 직접 수령이란 말은 없었는데 일단 잘 전달 말씀 됐죠. 일단 그나저나 조리하려고 돼 있는데 어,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 너무 팔 분 소요되는데 나 여기서 왜 나한테 이런 콜을 준 거지? 그나마 고객님이 나와줘서 빨리 된 거겠죠? 깜짝 미션? 아, 잠깐만. 쿠팡이츠 깜짝 미션 왔는데 오천 원? 이게 더 이득인가요, 여러분들? 미션 할 수 있는 시간대에 된 것도 처음이라서 여태까지 맨날 평일 비피크 이럴 때 오니까 미션을 한 번도 못했거든요. 안 주고. 한 시간 동안 세 건 하면은 오천 원이니까 아, 천육백 원, 천칠백 원 정도? 제가 지금 배민원 알뜰 잡혔는데 이거 하고 하면은 못하겠네. 어차피 그냥 배민원 하겠습니다. 여기서 픽업하고 와야겠다. 아, 응급실 떡볶이가 어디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보였습니까? 족발? 한 네다섯 개가 밀려있던데? 주문이 엄청 밀려있나 보네요. 아, 이거 드시는 고객님들도 좀 식은, 식었다기보다는 좀 늦게 드시겠네, 주문하시고. 다리를 좀 내리고 갈게요. 혹시 모르니까. 오, 딱 봐도 미끄럽은 것도, 오, 아, 오토바이가 미끄러진 거 아니고 내 신발이 순간 확 미끄러진 거야. 와, 계속 똥콜만 주네 진짜. 아, 진짜 몇 번째야. 유배지 처리반, 똥콜 처리반. 뭔가 단가가 조금 내려가는 느낌이 드네요. 어휴, 방지턱이 많이 높네. 높다 못해 뾰족한데 방지턱이. 아, 더워요. 반갑다. 아, 다음 콜 잡지 말 걸 그랬나? 뭔가 구석탱인데. 아, 가게들마다 진짜 주문이 다 밀려있네. 아, 내 정신 좀 봐. 길찾기를 누르는 거 모르고 가게 도착을 눌러버렸는데. 괜찮나 이거? 빨리 가면 되겠죠? 사장님한테 전화 올라나? 여기 어디시냐고? 빨리 가야겠네 지금. 조리 완료됐다는데. 그래도 다행인 게 여기 가까워요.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수고하세요.
어, <laughs> 여기네. 아, 맨날 이런데 헷-, 오면 헷갈리지 않습니까? 티콜 주셔야지요. 티콜 안 주는겨? 그렇지, 들어와야지. 아, 예전에 내가 한번 술 먹으러 갔던 그 집이네요. 기억난다, 어딘지. 수고하세요. 아, 저 화장실 가고 싶은데 저 가게 안에 화장실 있는데 차마 가겠다는 말을 못하겠네. 와, 이거 뭐야, 몇 분 만에 여기 바로 온 거야? 신호, 신호 바로 받아가지고. 설마 조리 완료? 오늘 왜 이렇게 다들 조리 완료가 빠르지? 출구가 두 개였던가? 또 신기하네. 아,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나. 오, 오, 뭐야, 저거. 저거 뭐예요, 여러분들? 타요타요 같은, 뭐, 뭐죠? 헐, 로보카폴리 이런 느낌이었는데? 수고하세요. 아, 한번 비 오고 나니까 이 스트롤 땡기는 이 손목 스냅이 아주 가벼워졌어요. 아, 마음 편해라. 아다, 이씨, 아우. 아, <laughs> 죄송해요. 아, 또 오른, 오른쪽 무릎에 또 벌레 쳤네. 와, 뭐야. 뭔가 좀 따끔했는데 벌레가 쏘나봐요. 아우, 징그러, 씨. 어우, 무릎에 벌레 시체 있나 봤어요, 한번. 어우, 징그러. 어우, 저기 얼굴로 날라왔다 생각해보세요. 얼마나 징그러워. 파브르 빼고는 벌레 좋아하는 사람 없겠죠? 그럴 거예요, 분명히. 아씨, 또 잊어버렸어. 아, 어디로 가야 돼? 아, 여러분들 오토바이 또 잊어버렸어요. 아, 아, 저기 있네. 아, 진짜 환장하겠네. 다음 집은 육회와 연어를 포장하러 가겠습니다. 그래도 바쁜데 주말인데 조리대기 없는 게 좋다. 네, 수고하세요. 저번에 제가 낮에 픽업했던 그 가게인가 본데요? 아, 맞네요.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내일 이유린이 애들을 위해서 일찍 들어가야 되긴 할 것 같은데 퇴근콜 혹시 안 주시나, 배민원님? 항상 퇴근할 때쯤 되면 기대를 합니다. 여러분들, 저는 요거를 마지막으로 이제 집에 가야겠어요. 내일 우리 애기들하고 아침부터 놀아주려면 얼른 씻고, 네, 자는 게 약일 것 같습니다. 제 영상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 제 채널에 처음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